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이 에어로 Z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까 봤더니 세계 최초 십팔 단? 요게 있더라고요.
이천십육 년에 에어로 십팔 단이라고 해서 바람 조절을 아주 미세한 단계부터 파워품까지 총 십팔 단계로 조절이 가능한 에어컨입니다.
네. 어? 어. 또 눈으로 직관적으로 확인이 가능하고요. 요렇게 요렇게 조절해 가면서 여러분들이 만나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팬 부분 다 손이 안 들어가게 생겼네요.
망을 씌워가지고 안전성에 더 증배를 시켜놓은 제품입니다.
오. 요렇게 이 팔 하나가 담기지 않을 정도로 되게 짧다는 게 느껴지고 뒤쪽으로 갔을 때는 조금 더 얇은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. 모서리 같은데 거실에다가 탁 넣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이렇게 이용하셔도 안으로 먼지가 들어가거나 하진 않아요.
아, 네.
뒤쪽에서 하이패스 방식의 냉방을 하기 때문에 뒤쪽에 보면 pre-filter가 있습니다.
오, 네.
큰 먼지나 코 간질거림이 있는 상황에서는 이 pre-filter만 잘 세척해 주셔도
어, 맞아요. 샤워기로 쓱 하신 다음에 탈탈탈탈 말려서 조금 자연 건조해 주신 다음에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네. 저기 보시면 지금 피엠브라이는 영어 철자가 뜰 거예요.
응. 네.
자동 운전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는 시스템이에요.
아, 진짜요?
네.
내가 따로 굳이 막 조절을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뭔가 쾌적한 환경을 만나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까요?
네. 맞습니다.
헉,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인간에게 가장 쾌적한 습도율이 실내 습도가 오십에서 오십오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.
아, 어, 어,
초절전 인버터 제습이라서 그 습도를 싹 빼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아, 그럼 그 정도가 되면은 제습을 꺼도 되나요?
오십오 퍼센트. 네. 네, 맞습니다.
오, 네. 왜 이렇게 조용해요, 에어컨이?
Ultra silent fan을 적용했기 때문에 소음 걱정 없이 시원한 바람 만끽하시면 되겠습니다.
어. 방에서 쓰는 요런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취침 모드라든지 뭐가 이런 게 있나요, 혹시?
네, 맞습니다.
오!
취침 모드, 예약 운전, 기본 제습 다 들어가 있습니다.
아, 그래요.
네.
자가 진단 또한 역시 가능하다고 하니까 편리하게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캐리어만 볼 게 사실 아니에요. 자, 이제는 뭐 할 거냐면요, 위니아로 가볼게요. 뭔가 작은 공간에서 룸 에어컨이 필요하실 때는 이렇게 위니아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온라인 전용 모델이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형에 해당되는 모델이에요. 상하 자동, 좌우 자동 풍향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, 그냥 내가 룸에서, 집에서 뭔가 한 요 정도 사이즈의 뭔가 혼자 사는 집에서 적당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눅눅하고 끈적이면 역시 제습 운전까지 여러분들 장마철이라든지 실내 건조 많이 하실 때는 제습 운전으로 만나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역시 취침 모드 거-, 들어가 있고 생활 먼지까지 걸러주는 극세사 필터까지 여러분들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여러분들 꼼꼼하게 따져보셔서 만나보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 캐리어와 위니아와 함께 시원한 여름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!